이번에는 사랑하는 사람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.
아, 그게 쉽지가 않을 거야. <laughs> 사랑하는 사람들 보면은 우리가 이제 전화 상담 할 때 보면은 딱 느껴져. 아, 쟤 <laughs> 남자한테 차였네. 그 막 헤매, 헤매잖아. 정말 마음 못 잡고 있잖아. 자, 그랬을 때는 우리가 자기가 제일로 어, 신었던 신발 중에 제일 오래 떴던 신발, 뭐 운동화라면 운동화, 뭐 구두라면 구두, 그걸 두 개를 선택을 해. 하셔서 양 옆에다가 내 사랑하는 사람 이름을 쓸 때는 얼마나 간절할 거야. 말 안 해도 아마 간절함이 묻어 나올 거야. 응응 울면서. 그것도 내 사주도 써. 내 사주도 쓰면서 그 신발을 이렇게 그냥 가져가지 마시고 이렇게 둘이 뽀뽀한 것처럼 이렇게 좀 붙여. 그러면 둘이서 또 이렇게 마주칠 거 아니야. 신발끼리. 너 어디 갔다 이제 왔어. 너 어디 갔다 이제 왔어. 이럴 거 아니야. 신발끼리. 그 신발을 갖고 나갔어서 요즘에는 그 버드나무가 시골이나 있지, 이거 서울 근교나 뭐 우리가 도심에서는 없, 없는 걸 제가 알고 있어. 뭐 그럴 때 사랑하는 사람을 보, 뭐 보고 싶어서 울 겸 시골로 가. 차 타고 뭐, 이, 뭐 여행 삼아서, 음? 또 뭐 드라이브 삼아서 나가. 나가서 저 시내가에 가면 버드나무 많아요. 근데 그거 다 걸어놓으면 무서워요. 원래는 걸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지나가는 사람이 얼마나 무섭겠어. 신발 걸어놓으면. 걸어, 걷어놓지 말고, 아니, 걸어놓지 말고 그 땅에다가, 조그만 땅에다가 좀 신발 좀, 아, 차라리 거, 걸어. 거르고, 왜냐면 땅에다 묻는 것도 우리가 그 환경을 저기 하는 거야. 어, 그래. 환경, 그 환경 단체에서는 큰일 나겠다.
아니, 환경, 환경 오염도 생각해요 지금.
그거 해야지. 생각해야지. 그 걸어. 걸어놓고 거기서 한 세 시간 동안 앉아있어. 그냥 마음속에 빌어. 그리고 신발 갖고 나와서 그냥 신발 쓰레기통 버려주셔요. 원래는 걸어놓고 와야 정상은 맞지만 환경상 조치를 못하, 못하고 미관상 조치를 못하니까 한 삼, 아니 그 세 시간 동안 있어도 충분히 거기에 계신 분들은 알아들으라고 나는 믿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, 그런 방법 쓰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빨리빨리 연락 오게 만들어주세요.